안녕, 모모쌤이야. 그래, 오늘 하루 어땠니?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 물 많이 마시도록 하고. 그래, 그럼 오늘은, 음, 오늘은 어떤 거에 대해서 배워볼까? 오늘은 바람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바람은, 아, 지금 바람이 많이 불었으면 좋겠어. 덥지 않아, 그지? 바람은 과학적으로 얘기하자면, 즉 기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부는 수평적인 공기의 흐름이야. 즉 수직이 아니라 수평이고, 음, 바람 적어보자. 오늘은 바람에 대해서 배우는데, 우리가 저번에 고기압과 저기압에 대해서 배웠어. 즉 주위보다 높은 기압을 가지면 고기압이 되고, 주위보다 낮은 기압을 가지면 저기압이 되는 거야. 딱 기준이 없다는 거 기억하고, 어, 핵심 용어는 주위보다, 주위보다 높아지면 고기압, 주위보다 낮아지면 저기압이야. 그래, 이렇게 고기압에서 항상 바람은 고에서 저기압으로, 어, 저기압으로 부는 공기의 흐름이고, 공기의 흐름인데, 즉 수평적인 흐름을 얘기하는 거지 수직적인 흐름을 얘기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 기억하자. 이렇게 바람을 정의했는데, 다시 고기압과 그럼 저기압은, 저기압은 어떻게 다른지 꼭 기억해야 돼. 그래, 고기압과 저기압, 고기압이 생기는 이유는, 즉 위에 공기가, 공기가 차가워. 차가우면은 차가운 공기는 어디로 가려는 성질이 있다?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내려가려고 하고, 그에 비해서 따뜻한 공기는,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가려고 하겠지. 이렇게 서로 방향이 틀려. 즉 고기압에서는 그래서 하강 기류가 발생을 하고, 하강 기류 내려간다는 얘기지. 하강합니다. 하강 기류가 발생을 하고, 저기압에서는 상승 기류가 발생을 해. 저기압에서는 상승 기류가 발생을 해서 이렇게 고기압에서 내려오면은, 지표에서 내려오면은 여기가 지표 부근이라고 하면은 더 이상 갈 데가 없잖아. 그러니까 옆으로 어디? 아, 여기는 지금 공기들이 고기압에서는 내려왔는데 저기압에서는 상승 기류라고 했잖아. 따뜻해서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저 올라가면 여기에는, 여긴 더 이상 공기들이 많이 없겠네. 그러니까 많이 없는 곳으로 이렇게 흘러가게 되는 것을 바람이라고 하는 거야. 바람. 음, 다시 한번 설명을 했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고기압과 저기압은 어떤 기준, 뭐 천, 헥토, 파스칼보다 높으면 이라는 이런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위보다, 주위보다 즉 기압이 높으면 고기압이 되고 주위보다 낮으면 저기압이 되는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갖는다? 방향을 갖겠지. 방향을 갖고 무엇도 갖는다? 속력도 갖겠지. 그래서 바람의 방향을 우리는 풍향이라고 하고 바람의 속력을 풍속이라고 하는 거야. 풍향은, 풍향은 바람이 불어오는 쪽, 불어오는 쪽을 얘기하는 거야. 불어오는 쪽. 아, 서풍입니다. 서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는구나. 그래, 이렇게 기억하면 돼. 네, 이제 이것을 좀 더 확장시켜서 그럼 우리가 육지에서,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육지라고 할게. 육지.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바다. 바다야. 바다. 음, 선생님 저번에 바다 갔다 왔는데 너무 좋더라. <laughs> 그래, 바다 시원하잖아. 바다. 그럼 육지 이제 해가 떠 있어. 해가 떠 있으면 해, 해님이 떠 있네. 해가 떠 있으면 우리가 이거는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던 건데 어디가 먼저 가열된다 하는 사람? <laughs> 육지부터 가열되겠지. 육지가 이렇게 해가 떠 있을 때야. 이렇게 가열돼서 상승기류, 아까 저기압은 상승기류라고 했어. 상승기류가 되고 바다는, 바다는 육지보다 빨리 안 데펴지니까 상대적으로 여기는 춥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여기는 하강기류, 상대적인 거야. 그치? 그래서 육지에서는 상승기류가, 바다에서는 하강기류가 만들어져서 아까 하강기류가 무슨 기압이다? 그렇지? 여기가 고기압이 되고 육지가 저기압이 돼서 육지가 저기압이 돼서 바람은 어떻게 분다? 고기압에서, 이것은 진리야, 진리. <laughs> 그래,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이렇게, 어, 여기서 이렇게 바람이 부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래서 해가 떠 있는 낮에는 바다에서 육지로 바람이 불어오기 때문에 바다 해자를 써서 아, 선생님 이게 기억이 났어. 바다 해. 맞는지 모르겠어. <laughs> 틀리면 다시 알려줘. 그래서 바다 해, 해풍이라고 하고, 해풍. 해가 떠 있으면 해풍. 요렇게 외워도 돼. 해해. 그래, 바-, 아침에는. 그러니까 이게 밤인지 낮인지를 물어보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 그럼 저녁은 거꾸로 어떻게 되겠어? 저녁은 거꾸로 지울게. 저녁은 거꾸로, 바다는 이제 늦게, 아까는 늦게 따뜻해지고 늦게 식기 때문에 거꾸로 해가 없었을 때는 이제 해가 들어갔겠지? 달이 뜰 수도 있고 구름에 가려서 안 뜰 수도 있고요. <laughs> 그래, 바다가 더 온도가 낮아지니까 반대로 요건 안 지웠네. 요것도 지우자. 그래. 이제 밤이 됐으니까 밤이라고 선생님이 달을 하나, 그래, 밤달을 하나 이렇게 그려놓자. 해가 아닌 모습이면 되겠지. 그래, 이게 달인데, 음, 시험에서는 달인지 해인지 안 떠 있다는 거, 이건 제가 선생님이 설명하려고 한 거니까. 그래, 바다, 바다가 아까는 늦게 따뜻해졌지만 늦게 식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육지보다 밤이 되면 따뜻해. 따뜻하면 아까 무슨 기압? 저기압이지. 상승기류. 바다 쪽이 상승기류가 되고, 바다 쪽이 상승기류가 되고, 그럼 반대로 빨리 뜨거워졌지만 빨리 식게 되겠지. 그래서 육지가 하강기류, 육지가 하강기류. 그럼 이쪽이 고기압이 되고, 아까하고 반대로 바다가 저기압이 돼서 육지에서 바다 쪽으로 이렇게 바람이 부는 것을 우리는 육지에서 불기 때문에 이것은 쉽지. 얘는 육풍이 되는 거야. 육풍. 그래서 이렇게 어, 위에는 그럼 이렇게 돌고 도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위 이렇게 돌고 돌듯이, 그럼 위에는, 위에는 어떻게 해요? 요거는 지금 바다에서 불잖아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은 최고. <laughs> 위에는 무시, 무시. 위에는 무시한다. 아까 우리가 바람은, <laughs> 바람은 육지에 잠깐 앞에서 바람은 지표면 부근에서 부는 수평적인 흐름이라고 그랬어. 지표면 부근에서 이렇게 높은데, 높은 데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느껴야 되잖아. 나는 저 하늘 높이 가서 느끼지 못하잖아. 맞나? <laughs> 그래. 그래서 얘는 무시하고 아래만. 그래서 낮에는 해풍, 밤에는 육풍. 그럼 같이 해서 뭐가 된다? 그렇지. 해륙풍이 되는 거야.
참 잘했어요. <laughs> 그래, 이렇게. 그럼 우리가 이 학년 때 왜 바다가, 이거 궁금해야 되는데 나만 궁금해. 그래. 왜 육지가 더 빨리 뜨거워지고 육지가 빨리 식고 바다는 천천히 따뜻해지고 천천히 식는지 그거 우리 이 학년 때 했었는데 기억나니? 비열이라는 거 배워봤어. 그래, 지금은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어. 비열이라 어떤 물질 일 그램을 일 도씨 높이는데 필요한 열량이거든. 쉽게 어떤 물질을, 그러니까 어떤 물질을 끓게 만드는데, 즉 온도 변화를 주는데 쉬운 것도 있는가 하면은 어려운 것도 있잖아. 즉 예를 들어서 물하고 철이 있어. 즉 물은 이렇게 가열하면은 늦게, 늦게 가열하고 늦게 뜨거워지는데 철은 바로 가열을 했어. 그러면 빨리 뜨거워져서 아 뜨거워 하게 되지. 이것을 비열차라고 해. 그래, 이것처럼 육지하고 바다 서로 비열이 틀려. 비열이 틀려서 그, 음, 우리는 더 확장시켜서 열 용량까지 틀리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열 용량은 비열의 질량까지 보는 것이거든. 질량 크잖아, 애들이. 그래서 열 용량까지 달라져서 비열도 다르고 열 용량도 다르고 이래서 육지는 빨리 뜨거워졌다가 빨리 식는 거고 바다는 늦게 뜨거워졌다가 늦게 식게 되는 거야. 그래, 그런 즉 비열 차이에 의한 기압 차이라고도 하고 우리는 지금 기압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 거니까 그냥 기압 차이에 의해서, 기압 차이에 의해서 바람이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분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는 거야. 그래. 그럼 여기서 조금만 더 확장시켜 볼까? 지금 육지가 있는데 이 육지를 우리나라라고 해보자. 우리나라. 또 지울게. 육지가 있는 우리나라보다 더 확장시켜서 육지가 있는 부분은 우리 대륙이라고 하고, 어, 이렇게 해서, 음, 그래요, 선생님. 음, <laughs> 이게 대륙이야. 어, 대륙을 그린 거고, 이쪽이 바다. 우리 옆에 무슨 바다 있다? <laughs> 우리 옆에 동해 있지? 동해보다 더 확장시켜서 큰 바다, 아, 태평양 바다, 어쨌든 바다라고 쓰자. 바다가 있는데 이렇게 아까하고 비슷한데 여기 육지라고 보고 여기 똑같이 바다라고 보면은 여름에는, 이번에는 하루를 기준이 아니라 계절로 갈 거야. 여름에는 해가 떠 있는 낮이라고 생각하면 돼. 빨리 뜨거워지겠지. 대륙은 빨리 뜨거워질 거고, 뜨거워지니까 상승기류. 그럼 바다는 그에 비해서 덜, 덜, <laughs> 덜 뜨거워지니까 하강기류. 그래서 이쪽이 바다가 고기압이 되고 대륙이 저기압이 되어서 어떻게? 항상 바람은 고에서 저로. <laughs> 그래서 이렇게 바람이 부는 거야. 그래서 이것을 부는 방향으로 아까 풍향 했었잖아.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이니까 남쪽하고도 동쪽. 그래서 남동 계절풍이 부는 거고. 그래, 그럼 반대로 겨울이 되면, 그치? 똑똑해. <laughs> 그럼 반대로 겨울이 되면은 바다가 의외적으로 더 따뜻한 거고, 얘가 조금 또 지울까? 겨울이 되면은 이번에는 바다가 더 따뜻하고, 따뜻하고, 따뜻하면 상승기류, 육지가 더 추워서 여기가 하강기류. 그러면 하강기류가 아까는 얘가 저였는데 이번엔 반대로 고기압이 되고, 아까 여기는 고기압이었는데 이번에는 저기압이 되어서 바람의 방향도 반대로, 바람의 방향도 <laughs> 선생님 화살표만, 즉 육지에서 바다 쪽으로 불어오는, 아까하고 반대로만 얘기하면 되겠지. 무슨 풍에 불겠다? 북쪽하고, 이 위쪽이니까 북쪽이지. 이렇게 북쪽, 북쪽하고 서쪽이니까 북서 계절풍이 부는 거야. 여기까지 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지? 여기서 팁을 하나 주자면, 온도가 높아지면 기압은 저기압, 온도가 낮아지면 기압은 고기압. 아, 반대구나. 요거 하나 그냥 팁으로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아. 오늘도 이렇게 선생님 영상 보면서 공부하느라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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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많았어. 날씨가 많이 더워지잖아. 음, 물 진짜로 많이 마시면서 공부하자. 백 점 가자. 화이팅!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